마치 쇠에서 녹이 생겨 그 쇠를 먹는 것처럼 만일 악이 마음에 생기면 그 몸을 망치게 되네. 출요경. 쇠붙이에 녹이 스며들면 그 쇠를 스스로 갉아먹듯 마음속 악의 씨앗 하나 몸과 삶을 허물어가네. 탐욕이 피어나는 순간 자비는 그늘에 숨어들고 성냄이 불꽃처럼 타오르면 지혜는 재가 되어 흩어지네. 어리석음이 길을 잃게 하고 악행은 그림자처럼 따르니 스스로 지은 어둠 속에 빛마저 등을 돌리리라. 그러니 마음을 살피고 청정한 뜻을 지켜내어 악을 멀리하고 선을 따르며 고요한 복락을 누리게 하라.